<clears throat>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많은 군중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서서 이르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너희 가운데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면 공사를 마칠 만한 경비가 있는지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보지 않느냐. 그렇지 않으면 기초만 놓은 채 마치지 못하여 보는 이마다 그를 비웃기 시작하며 저 사람은 세우는 일을 시작만 해놓고 마치지는 못하였군 할 것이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가려면 이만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는 그를 만 명으로 맞설 수 있는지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맞설 수 없겠으면 그 임금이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평화협정을 청할 것이다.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에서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자비합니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아, 주일 미사를 함께 봉헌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의 말씀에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clears throat> 주님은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분인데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실까?
그래요. 그것은 정말 진정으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 형제들을, 가족들을 자신을 완전히 증오하듯이 미워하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원수까지도 증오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더군다나 가족은 더욱더 더군다나 사랑해야 되죠. 그런데 왜 여기서 미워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이게 미워하다는 단어는요, 그리스어로 미세오입니다. 미세오는 절대적으로 증오하는, 미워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미세오는 비교하여 덜 사랑해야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또한 주님께서는 우리가 <clears throat> 그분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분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분의 뒤를 따라가는 것은 한 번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에게 탑을, 탑을 세우는 것과 전쟁에 나가는 두 가지의 경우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탑을 세우는 것도 많은 경비가 필요하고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물론 전쟁에 나가는 것은 더욱더 많은 시간과 경비와 목숨과 모든 것이 필요로 합니다. 그러므로 이 두 가지 비유는 모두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신중히 생각해야 되고 그것을 철저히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는, 되기 위해서 우리는 그냥 한두 번의 생각으로가 아니라, 즉 많은 경비를 들여서 노력을 들여서 내 목숨을 바쳐서 참으로 그분을 주님으로 섬기고 내가 그분의 제자가 되고 그분이 나에게 주시는 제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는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할 준비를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복음 말씀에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보지 않느냐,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 앉아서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본다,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본다는 이런 의미는 특별히 우리들의 의지와 사랑에 관련된 단어입니다.
정말 내 안에 내가 그분을 사랑하려는, 그분의 제자가 되려는 그러한 의지와 사랑이 진정으로 있는가? 그것을 우리는 내 자신에게 자꾸 자꾸 물어야 됩니다. 진정으로 온 마음을 바쳐서 그분의 제자가 되려는 그러한 사랑과 그러한 결단과 그러한 각오를, 십자가를 지려는 그런 각오를 가지지 않는 자는 영적인 탑을 쌓아봐야 기초밖에 놓지 못할 거라는 겁니다. 영적인 탑은 뭐, 무엇일까요? 영적인 탑을 쌓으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탑을 쌓는 것은 망루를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제일 꼭대기에 망루가 있어요. 거기에 경비병들이 낮이고 밤이고 거기에서 사방을 쳐다봅니다. 적이 쳐들어오는가. 그 망루의 역할은 적이 언제 쳐들어오는가, 어떤 모습으로 쳐들어오는가, 그것을 감시하기 위한 겁니다. 우리 영적인 원수들은 끊임없이 나를, 그분을 우리들의 제자가 되려고 할 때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높은 망루에서 다가오는 적들을 멀리서 우리들이 알아내고 그들의 전술이 뭔지, 그들의 무기가 뭔지, 그들의 숫자가 얼마인지 적들을 알 때 우리는 나의 <clears throat> 주님의 제자로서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라가는 나의 길을 제대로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주, 주님의 뒤를 따라가면서 그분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영적인 전쟁을 피할 수 없습니다. 영적인 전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탄과 세상과 육신과 싸우는 전쟁입니다. 그 전쟁은 매일매일 하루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나의 육신 속에서, 나의 정신 속에서, 나의 생각 속에서, 나의 영 속에서 매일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복음의 부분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복음의 마지막 비유는 소금의 비유입니다. 끝에 주님께서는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알아들어라 말씀하십니다.
즉, 정말로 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사랑을 다해서, 기쁨을 다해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갖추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들은 주님의 이 말씀을 정말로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자기의 온 몸을 다해서 온 존재를 다해서 이 말씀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그는 참으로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분을 따를 각오를 한 사람입니다. 그는 아무리 많은 시련이 닥쳐오더라도 그는 끊임없이 영적인 망루를 세워나가는 일을 계속 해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는 끊임없이 영적인 전쟁을 하는 사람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영적인 전쟁을 하기 위해서 자기 안에 있는 모든 세속적인 것들을 버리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뜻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욕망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소유를 다 버리고 주님의 <clears throat> 뜻에 굴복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생각 속에, 우리의 뜻 속에 얼마나 많은 세상이 들어있습니까? 우리의 뜻과 생각 속에 우리 얼마나 많은 욕심과 자애심이 들어있습니까? 그러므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고자 하는 사람은 세상에 좋은 것들이 아니라 자기의 뜻과 생각과 자기의 모든 사랑을 주님에게 완전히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아멘.